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님들 이미 공식 카페 오피셜 발표로 임영님이 구월 이십일과 구월 이십칠일 이 주간에 걸쳐서 삼시세끼에 출연한다는 소식 잘 알고 계시죠? 실제로 공식 카페 영시대에는 삼시세끼 히어로가 옵니다. 새끼 결의를 맺은 임영웅이 과연 새끼하우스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라며 구월 이십일 금요일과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이 주 동안 이십 시 사십 분부터 이십이 시까지 임영웅이 출연한다는 내용을 스케줄 캘린더를 통해서 전해졌는데, 티비엔에서도 프로그램 방송 시 우측 상단으로 임영웅의 첫방 게스트 관련 소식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티비엔 삼시세끼 라이트라는 자막에 감자밭을 품은 첫 번째 새끼하우스 오픈이라고 표기가 되었고, 그 이후 반가운 첫 손님 임영웅이라는 홍보 문구로 방송 예고를 하고 있네요. 특히 티비엔 프로그램 중간중간에 예고편도 반복해서 상영되며 삼시세끼에 대한 궁금증을 계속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공식 카페는 물론 티비엔에서도 임영님의 첫방 출연을 공식화했으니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모두 이날 본방사수 하시면서 최고의 방송 영향력을 제대로 보여주면 좋겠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추석 특집으로 빌보드 팬아미 투표 비하인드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우리 별빛님들 글로벌 팬들과 당당히 겨루면서 임영님의 존재감을 제대로 알렸던 팬아미 투표가 얼마나 대단한 투표였는지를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백오억 스트리밍 소식입니다. 임영님이 멜론 스트리밍에서 백오억을 돌파하며 다이아클럽 유일의 솔로 가수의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임영님은 팔월 이십칠일 오후 기준 누적 스트리밍 수 백오억 이백이십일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으며 일일 증가량은 사백구십오만 천육백 뷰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 백사억 달성 이후 약 십구 일 만에 일억을 다시 추가하면서 새로운 기록을 달성했는데요. 거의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 되는 시간에 일억 정도가 늘어나는 패턴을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정말 백억 다이아클럽 당시 우리 팬분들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임영님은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이자 유일한 솔로 가수로 다이아클럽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정말 믿기 힘든 놀라운 상상을 초월하는 기적 같은 숫자 백억을 달성했는데 백일억, 백이억, 백삼억, 백사억을 넘어 벌써 백오억에 진입하게 되어 연이어 새로운 기록을 세우게 되었네요. 그동안 한결같이 매일매일을 쉬지 않고 임영님을 꾸준히 응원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이 앞으로 얼마나 놀라운 대기록을 달성할지도 기대됩니다. 한편 현재까지 임영님의 스트리밍 백오억을 가능하게 한 앨범들을 살펴보면 온기가 일억 구천사백구십만 뷰, Do or Die가 이억 칠천사백구십만 뷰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첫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는 삼십칠억 뷰를 기록했고 첫 번째 OST 사랑은 늘 도망가는 칠억 오천삼백삼십만 뷰, 폴라로이드는 칠억 삼백삼십사만 뷰, 그리고 모래알갱이는 삼억 이천칠백십만 뷰를 차지했네요. 한편 이제 나만 믿어요는 구억 오천삼백삼십만 뷰, 피아노 버전은 오천구백칠십만 뷰, 히어로 삼억 오천이백십만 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오억 삼천사백이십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데뷔 앨범 미워요는 이억 천십만 뷰, 멋이 중언디 구천백구십만 뷰, 엘리베이터 백구십만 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이억 사백사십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이번에 임영웅님이 백삼억 뷰를 기록한 멜론의 전당은 국내외 아티스트 및 국내 발매 앨범의 멜론 내 기록을 축하하는 명예의 공간인데요. 누적 스트리밍 수 십억 회 이상을 달성한 아티스트를 기념하는 빌리언스 클럽에는 총 백여 팀이 올랐으며 이중 비티에스가 누적 백억 뷰 이상을 기록하면서 임영웅과 함께 다이아 클럽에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임영웅님의 다이아몬드 업적을 넘어 백오십억 뷰, 이백억 뷰까지 달성하기를 바라고 이제 비티에스를 넘어 최고 정상 자리에 오르기를 기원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빌보드 팬아미 비하인드 소식입니다. 추석 명절을 하루 앞두고 아주 특별한 기획 영상을 전해드릴 텐데요. 바로 임영웅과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이 팬아미 투표에서 보여준 모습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리고 대진운만 좋았다면 우리 임영웅님이 굉장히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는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별빛님들 빌보드 팬아미 투표 잘 기억하실 텐데요. 세계적인 글로벌 아티스트들과 일 대일로 치열한 투표 경쟁을 했었던 팬덤 인기 투표였죠. 임영웅님은 이 차전에서 상대 아티스트인 그레이시 에이브럼스와 경쟁하며 마지막 날 간발의 차이로 아쉽게 패배를 했었던 투표였는데 해당 투표의 최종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실제로 빌보드에서는 빌보드 팬아미 투표 Face Off 이천이십사가 종료되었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이번 투표의 우승자가 나왔다며 어떤 아티스트의 팬덤이 가장 강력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빌보드 팬아미 Face Off 투표의 우승자는 필리핀의 팬덤 그룹 에스비 십구이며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서 이 년 연속 수상이었다고 전했네요. 해당 그룹 팬덤의 이름은 에이틴이었는데 강력한 투표를 밀어주며 올해도 일 위를 차지하는 강력한 힘을 보여주었다고 분석했네요. 그러면서 과거 팬아미 투표에서 두 번이나 우승했던 우리나라의 슈퍼주니어의 팬덤 엘프와 동률이라고 전했으며 현재 팬아미 최다 우승 기록은 삼 년 연속 기록을 가지고 있는 티아라의 팬덤 퀸즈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에스비 십구는 필리핀의 보이그룹인데 우리나라 케이팝 육성 시스템으로 대한민국 스태프들이 키워낸 필리핀 출신 멤버들로 구성된 아티스트로 그동안 미국 빌보드 차트 일 위에 오르는 등 인기를 얻고 있는 그룹인데요. 이억 가까이 되는 인구의 필리핀 국민그룹이 되어서 국가적인 응원을 받아 이번 팬투표 일 위에 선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최종 결승전은 리하나의 팬덤 네이비와 에스비 십구의 에이틴 사이에서 진행되었는데 오십육 점 삼 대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최종 우승은 에스비 십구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결승전뿐만 아니라 준결승전이 하이라이트였는데 에스비 십구는 미국의 유명한 가수인 테일러 스위프트와 대결해서 오십팔 퍼센트 대 사십이 퍼센트로 결승에 올랐죠. 실제로 이번 팬아미 투표는 이변의 연속이었는데요. 비티에스의 아미가 일 라운드에서부터 탈락하는가 하면 이 차전에서는 최고의 인기 힙합 가수 드레이크가 테일러 스위프트에 패해 탈락하는 이변이 전해졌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일 차전에서 제로베이스원을 이기고 이 차전에 올랐는데 의외의 복병인 그레이시 에이브럼즈의 마지막 날 오십삼 퍼센트 대 사십칠 퍼센트로 아쉽게 뒤집히면서 탈락했습니다. 이후 그레이시 에이브럼스는 삼 차전에 진출해서 저스틴 비버를 육십일 점 구 대 삼십팔 점 일로 비교적 손쉽게 이겼는데 임영웅님이 만약에 이 차전 승리를 하고 삼 차전에 올랐다면 무난히 저스틴 비버를 꺾고 승리하지 않았을까 예상해 볼 수 있었네요. 결국 그레이시 에이브럼즈는 사 차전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해냈는데 정말 우리 임영웅과 함께 경쟁했던 그레이시 에이브럼즈는 미국 내에서도 정말 탄탄한 팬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 영시대는 글로벌 최고 팬덤과의 경쟁에서 거의 최종 우승할 뻔했다는 점을 보면 우리 별빛님들 그 결과에 자랑스러워하고 뿌듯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별빛님들의 저력을 제대로 보여준 빌보드 팬아미 투표는 거의 모든 후보들이 수십 년 동안 글로벌 아티스트로 활동하며 음악계를 바꾸었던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였으며 심지어 상당수는 빌보드 잡지의 표지를 장식했고 빌보드 핫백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점을 보면 이번 임영웅님의 첫 후보 선정과 일 라운드 승리라는 놀라운 선전에 자랑스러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팬아미 투표에서 사 강에 든다면 임영웅님의 해외 진출을 위한 아주 좋은 홍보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빌보드 유튜브 채널에는 사 강전부터 영상으로 뉴스를 제작해서 집중 보도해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세계 빌보드 팬들에게 임영웅님을 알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인 것 같은데요. 해당 아티스트 소개에서 사 강에 오른 테일러 스위프트는 월드 투어를 진행했으며 기록적인 투표율을 기록했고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다고 소개했고, 결승에 오른 리하나의 경우도 마지막 앨범이 나왔으며 팬들은 그녀가 투표에서 승리하는데 큰 도움을 주었다며 다양한 정보와 함께 아티스트를 소개해 주었죠. 앞으로 내년에도 해당 투표가 진행된다면 우리 별빛님들 올해보다도 더 열정적인 팬덤의 힘을 보여주며 임영웅님을 사 강을 넘어 준결승, 결승에 도전해서 최종 일 위로 만들어 글로벌 팬들에게 잘 소개하는 좋은 기회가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사랑의 콜센터에서 듀엣 파트너 홍지민님과 함께 불렀던 그대는 나의 인생 조회수가 천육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당시 홍지민님은 뮤지컬 배우 엄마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많은 사람이 임영웅님이라면서 임영웅님과 함께 노래를 불렀는데요. 노래를 부를 당시에도 두 눈을 맞추는 아이컨택을 하며 연인처럼 친구처럼 조화를 이루었는데 정말 화목해 보이고 행복해 보이고 가슴 따뜻해지는 무대로 감성을 촉촉하게 적셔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홍지민님은 노래하면서 목소리가 많이 떨렸었는데요. 듀엣 파트너로 선정되자 부담감으로 긴장을 해서 음정이 약간 불안하게 되었다고 전했죠. 실제로 홍지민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우리의 임히어로님과의 듀엣은 황홀했다며 너무나 설레서 살짝 긴장하고 목소리가 떨렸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실제로 무대에서도 긴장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났는데요. 리허설 현장에서 자신의 카메라 동선 포인트를 확인하지 못하고 당황하자 임영웅님이 친절하게 알려주는 모습이 영상에 잡히기도 했죠. 이후 임영웅님의 sweet한 배려 덕분인지 몰라도 홍지민님은 한결 편안해진 모습을 보였고 노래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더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홍지민님은 원래 임영웅님의 팬이었지만 함께 녹화하고 난 뒤에 더더욱 팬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의 배려는 녹화 이후에도 이어졌는데요. 사진을 정말 찍고 싶어도 자존심이나 쑥스러움 때문에 차마 말을 못 건넬 수도 있었던 홍지민님의 상황을 고려해 임영웅님이 먼저 적극적으로 사진을 찍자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에 홍지민님은 임영웅님을 센스쟁이 매너남이라고 표현하면서 앞으로 뜨겁게 응원할 것이라고 했는데, 임영웅님의 정말 아름다운 배려심으로 또 한 사람의 연예인 찐팬을 만들었던 듀엣곡이 천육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